여기다 잔뜩 이렇게 걸어놓으면 이거 너무 여기다 이렇게 너무 너무 정신나고.
뭐? 진짜 바글바글하다. 아 그냥 거기다 달어. 근데 아 그러니까 바글바글하면 좀 털기 좋게 생겼다.
아니야 집에 안 돼.
야. 가자.
챙길 거 없겠지?
먹어보자. 보자. 먹어볼까?
이 소스 찍어 먹는 게 맞을까?
어 그렇지. 소스 찍어 먹는 거야.
이 소스?
아 끄거.
한번 먹어볼까요?
존나 맛있다.
음. 오.
존나 맛있다.
음.
하나 더 먹고 싶다.
안 돼.
그래?
음.
약간 맹물이 상이구만.
응.
음, 맛있다.
음.
이 아메리카노인가?
음.
응.
어, 이거 베이컨 진짜 맛있다.
나 떠보자. 떠보자.
와, 하나 먹어봐.
맛있어?
음.
하나 봐. 하나 갖고.
베이컨 진짜.
어.
맛있어?
존나 시원해.
맛있다?
존나 배지네.
음, 이것도 맛있다. 나 저번에 어디 가서 먹었는데 겁나 맛없는 거야.
어.
한번 떡도 먹어볼까? 싸운다고?
음.
이거 하나 더 해도 되겠다.
뭐? 또장?
응. 아이고.
응?
어?
왜?
내가 생각한 맛이 완전 다른데?
응.
이거 백, 백설기를,
이게, 음,
안 뭉쳐진 백설기를 먹는
아니, 백,
희한한 맛이다.
이거 또 먹고 싶다.
응, 응.
응.
아, 이거 베이컨이라 그랬지.
베이컨 진짜 맥모닝 그 자체야.
진짜? 맞아, 사람들 베이컨 맛있다 그러더라.
그리고 나 근데 햄도 맛있어. 근데 베이컨은 조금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향이 진하다.
그치.
응.
음, 진짜 맥모닝 그 자체네.
응, 맥모닝.
음, 음, 맛있다.
맥모닝 상이구만.
응.
내려와봐.
뭘 미끄럼틀 처음인가?
<laughs> 돌이야?
오!
<laughs> 겁나 빠르네. 어때?
야, 한 번만 해봐. 야, 한 번만 해봐. 빨리 해봐.
나에게 맞는 빅 사이즈. 오! 아, 차가!
재밌지? 한 번만 더 탈래.
야, 나 된통 당했어. 여기 물 있어. 야, 이거 엄청 빠르다.
당했다.
여기 된통 당하는 종이야.
나 제대로 당했는지 아닌지 몰라. 나 그냥 존나 빨라.
근데 엄청 빠르다. 엄청 날 미끄러져. 아, 차가, 씨.
대충 탈래 느낌.
아, 가자, 가자. 아, 개구리 못하게 됐네. 아야, 저건 너무 높잖아. 해봐.
<laughs> 끝났습니까?
아 힘들어.
이 냄새가 아, 이 비누 냄새야?
너무 좋다. 어, 냄새 너무 좋다. 뭐야?
그러니까 그 냄새 좋긴 하다.
어.
왜 일본 껴 이거?
아닐걸? 아, 야 이거 비누 여기 써보는 거네.
써봐도 돼?
되게 이게 뭐라고 써있는데?
어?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Display only don't touch잖아.
台湾のナチュラ ルスキ ンケアブランドです。ナチュラ ルスキ ンケアブランドです。
Display only don't touch잖아.
아 그러네 만지면 안 되네.
야, don't touch야.
돈더치? 알았어, 미안합니다.
어, 가자 가자. 닭발이 조금 징그럽긴 하다, 야. 오, 이거 이거 신탄진에 파는 그 떡집이래. 야, 야. 어. 드릅 드릅.
어쩌다가 이런 데 오게 됐냐?
그러니까 헉, 이거 저 생면이다, 생면. 와, 닭다리 엄청 커. 왕닭다리다. 여긴 진짜 그냥 동네 시장이네. 이거 겁나 귀엽다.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떼볼까?
뭐? 어, 뭐야, 이거 내 얼굴이잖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 더 멀리 가보자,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멀리?
앉아봐. 어 뭐야?
어, 야, 야, 잠깐 없어지잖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여기서 앉아봐. 쭉 들어가 쭉 앉아.
어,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안 되잖아.
야, 사라지잖아.
아, 이 얼굴이 겹쳐지면 안 돼. 아, 약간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앉아야 돼.
누가 더 앉아야 돼?
일자로 못 앉고 너가 이렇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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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나 목 밟혔어.
어때? 잠깐만 기다려.
야, 눈, 눈 깜빡이는 것도 해줘.
어, 진짜네?
뭐야? 일로 중국 거야?
잠깐만. 어, 진짜네? 우와. <laughs> 야, 태워달라며. 이걸 뭘 태워줘.
한번 말하네.
아이씨, 뭐야. 뭐, 야, 떨어진다, 너네.
뭐? 등을 약간 맞대고. 잠깐만. 봐봐. 등을 약간 서로.
오, 오.
왜?
야, 뒤에, 뒤에, 뒤에.
등을 약간 맞대고 서로 등을 밀면서 하면 되는 거였어.
야, 얘 다칠라고.
와.
야, 이거 아, 겉이 안 말랑말랑해. 신기하지?
뭐야 이게?
이게 그 케로로가 먹는 거야.
저 피아노 먹는 거구나.
이거 이렇게 자르면은, 어, 그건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어, 배달도 하네.
계란이죠.
왜? 부족해? 아, 사왔어? 뭔데?
이공시 아니야?
떨굴 뻔했어. 그냥 우렁차에 있어서.
아, 어.
제일 무난한 거 먹어.
아.
아,
들어, 들어.
어, 이게 뭐지?
이거 뭐 시켰지?
모르겠어. 우육면.
아니야, 이게 우육면이야.
카레 우육면?
굉장히 별로지.
나는 비빔, 닭고기 비빔면.
이건 닭고기 볶음? 응. 이건 물만두.
아, 씨.
야, 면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이건 토마토 느낌이야.
카레에다 물 부은 맛?
나쁘지 않은데?
아, 그냥 카레 향맛. 이거 먹어보자.
이건 괜찮다.
음, 얘는 괜찮아. 먹어봐.
야, 그거 맛있다.
이게 뭔데?
몰라.
뭔지 모르지, 당연히.
김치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는 아닌 것 같아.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맛.
뭐?
먹어봐.
우리가 알고 있는 맛이 뭔데?
약간 예상 가능한. 이거 국물 버전으로 했을 때 맛있었겠다.
음, 음, 닭고기.
뭔 느낌인지 알지?
음, 내가 이거 먹어볼래.
음, 어?
이거 카레 면 같지 않을까? 한번 만두. 어, 만두 진짜 약간 손만두 느낌이다.
하오롱 마오는 손만두가 아니고.
야, 나 이거 맛있어.
어, 진짜? 어, 요즘 거 맛있어. 음, 아, 만두 진짜 맛있는데?
생선
진짜?
음,
음!
맛있지? 이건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음, 맛있다. 여기다 얼, 얼마 뽑혔는지 봐봐. 2천만 원.
오케이. 어, 야, 근데 이거 되게 간단한데? 생각보다?
얼마 뽑혔는지 이제 보면 되잖아.
그래, 확인해봐.
영생도 출력해주고.
근데 가방 주사죠.
어, 됐다. 이제 프린트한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 아니네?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밖에 있니? 어, 밖에 여기 있다, 밖에.
어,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laughs> 좀 웃기긴 하다.
아니, 뭔가 찍고 싶었어.
좀 넉넉하게 잘 나오네.
아니, 갑자기 지나가는데 이거 보니까 찍고 싶어가지고.
근데 좀 잘 찍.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뭐야.
어, 어?
야, 다 잘렸어. 뭐야, 이게. <laughs> 존나 실패잖아.
조전, 조졌네 이거.
아, 여백을 넉넉히 찍고 자르는 건가 봐.
그리고 엄청 까맣게 나왔는데 갑자기 다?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아이씨, 뭐야.
사기당했는데?
나만 한 가득 나왔네. 뭐야, 이게.
얼굴을 다 같이 전, 다 잔뜩 놀랄 걸 그랬다. 괜찮아.
아이씨.
웃기잖아.
그러니까.
보여줄까 다시? 네, 지금 110m.
가자. 우리 이번에, 아이고.
근데 저기 야 돈 내고 들어가는 건가 본데?
에? 아니야, 뭐 돈을 내고 들어가.
어, 이거 검사하더라.
너 플리마켓 돈 내고 들어가 본 적 있냐?
아니 없지.
근데 무슨 소리야.
티켓 구매하세요.
어디?
아무도 안 들어가나요?
어, 진짜? 이거 띠, 팔에 띠 둘러주는 거야?
아, 그런가 본데?
어.
어? 좀 에반데? 재현이 발 아파?
발 아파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밖에 앉아 있어도 돼요.
어. 원한다면. 우와, 여기 뭐냐? 여기 구경하자. 어, 뭐 맛있는 냄새 나.
몇 개 들어있는 거야? 이만큼?
그만큼.
130 얼마야? 4, 32, 5200.
5천.
나가서 카페에서 딱 먹자.
어.
아 냄새 근데 에바다.
그러니까 냄새가 에바야.
일부러 저기서 돈
어. 아, 이 무민도 있네. 그거 뭐야? 무민이야?
미피.
아. 미피. 사랑해요, 미피.
어. 개다리가 가만히 있어. 어.
야, 징그러운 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마이크로웨이브.
어, 귀엽다. 야, 이거 티라노 오르골도 있어. 우와.
디즈니 오르간.
우와. 야, 진짜 멋지다.
그럼 자기가 듣고 싶은 노래.
우와, 이거 진짜 멋있다.
야, 어, 내가 고른 게 뭔 노래 나온지 나오는 거야. 골라봐.
어, 나는, 아, 뭐야.
나 578.
어, 이건 좀 무서운데?
이건 뭐야?
얘도 돌아가.
지금 돌고 싶을 때 도는 거야?
와, 이거 밤도 귀여워.
신기하다.
이거 약간 그, 저기 있을 것 같아. 어머, 여기 스티치 오르골이야. 야, 근데 진짜 귀엽다. 한 6만 원, 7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어, 어.
지금 전체적인 가격이 1570 얼마 주고?
맛이 좀 없어지는 느낌.
아 이거 그냥 그리고 이거 튀기는 거네.
그래.
보더라고. 얼마래?
얼마야? 300원? 아, 아니네.
35.
15, 35?
4, 32.
먹어봐.
이거 이제 시키는 방법 정확하게 알았어.
이걸 시켜야 돼?
아, 이 주문할 때 来一个的想象이렇게 실수 실수 안 해야
아, 어. 아, 이게 창창 아닌데, 어? 이거 위메프인데?
맞아 맞아.
아니야, 창창맛 안 날 것 같은데?
응.
어?
어?
향신료 이빠인데?
응.
왜 좀 창창맛 나는데?
응.
으!
맛있는데?
조심해.
어.
으아! 안 끊겨.
맛있는데?
음.
응.
아, 이거 산미구엘 잔이야.
음.
엄청 귀엽다.
아니도 안 하지 이거.
야, 근데 홈메이드 치즈케이크 이렇게 미니 아니야?
홈메이드니까 바보야.
씨, 원래 이렇게 진하니?
그러니까.
이건 뭐야? 위에 뿌려 먹는 거 같은데?
어때?
그냥
아, 그냥, 그냥 치즈케이크?
분위기 값이야.
이것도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뭔데?
그거 잼.
어, 야, 근데 잼 맞아?
뿌리고 싶으면 잼 맞아.
아, 먼저 먹어봐, 먼저 먹어봐.
라즈베리 잼이라고 써있었어.
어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네 맘이야.
어떡할까? 그러니까
어떨 것 같은데? 어, 아니, 먹어봐.
기본으로 한 입 먹어.
응. 뭐가 나을 것 같아? 어울릴 것 같아? 안 어울릴 것 같아?
뿌리고 생각하자.
그래? 그래?
뿌리라고 나온 거니까.
아, 진짜 잼이구나.
잼, 잼, 잼.
오.
야, 근데 생각나는데 단수이에도 야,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단수이에도 야시장 같은 거 있지 않아?
단수이 약간.
야시장 아니고 뭐지?
너 왜 맨날 하품해? 버섯, 버섯 진짜 저만하게 나오냐?
얼마?
게튀김도 이따 먹자.
그래? 근데 걔 저만큼 먹을 수 있냐?
게튀김. 지나?
배튀김도 맛있겠다.
오징어튀김 먹어보고 생각해.
아. 저기 있는 거 빙어튀김 같은 거야?
어? 새우, 새우.
빙어튀김인가? 새우야?
어?
통튀김?
아니야?
새우 아닌 것 같은데?
멜로우 피시.
오, 많아, 많아. 응. 사람도 많아, 많아. 오, 엄청 커.
커달, 커달.
어때? 맛있어?
그거.
개 뜨거?
야, 금방 튀긴 거니까 뜨겁지.
난
조심해.
뭐, 약간
응. 뭐 아까 소스 뿌리던데?
매콤, 약간 치킨 껍질 같은 느낌?
중국 같은 맛이야.
음, 맛있어.
맛있다.
야, 아까 서비스로 준 거가 더 맛있어.
응, 난 좀 괜찮아.
음, 맛있다.
이건 뭐 치즈?
치즈, 치즈, 초코, 이 국물.
아.
그러니까 기본으로 스몰로 해서 어, 하나 사고,
스몰로 하나 하고.
64, 24, 2,400원.
어, 이거 사고 마실 거 하나랑 저 앞쪽으로 나가서 먹을 거나?
응.
아, 저걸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는 거구나.
이게
아, 저 스몰이 조그만 거네. 딱 좋다.
谢谢. 모르겠네.
아니 찍은 게 아니고 소리 들어서 깜짝 놀랐어. 뒤에다 내가 소리를
아, 어?
무과. 무과. 아.
아, 아,
무과. 리몽, 리몽.
아.
谢谢.
<laughs> 못 가?
친절하시네.
무과. 야, 어제 우리는 2,000 어떻게 읽냐고 물어보고 있었는데.
맞아. 그랬는데 자꾸, 자꾸 계산기 잘 거야. 야, 저 밖에 앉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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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laughs> <laughs> 나 갑자기 뛰어가길래 뭔가 했네.
먹과.
야!
어머, 얘.
야, 먹과. Not bad, not bad. 신기한 맛이야.
묵가. 식가.
응. 그래도 새로운 걸 먹어봐야지.
어때?
약간 맛이 깊어, 은근.
음.
밀크티? 아닌데 밀크티 아닌데?
아, 약간 밀크, 아, 얼그레이 티 같은 거, 그거 뭐지?
오!
얼그레이 맛이야.
오!
우롱티 같은, 어, 그런 맛.
왜 얼그레이, 얼그레이 맛이지?
근데 아까 보니까 그 우유에다가 하더라고.
따라줄까? 먹어볼까?
근데 이거 왜 뭔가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포크 없어? 노포크야?
음. 대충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아, 먹어, 먹어.
대충 먹어.
근데 손 씻었지 화장실 가다가.
어, 아까 쓰셨어, 다. 어때?
음, 음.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아니 약간 포슬포슬해. 부드러워.
어, 아이고.
부드럽지?
음, 야, 확실히 그 계란, 계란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이 난다.
음, 확실히 부드러워.
어.
음, 맛있다. 나 한국에 있을 때 한 번도 못 먹어봤어.
나도. 인기 너무 많았어, 너.
음, 야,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음, 이게 2,400원이요.
음, 음, 맛있긴 하다.
이따만한 게. 음.
얍.
이거 얼마였지? 46에 24, 2,400원.
6,400원.
하면 어, 계란 맛이 막 난다.
음, 계란 맛 나다. 그치?
응, 응.
와, 저거 맞아?
응. Is it right? Okay, thank you.
50. 좋아하는 사람. 나!
나 귤.
음!
어때, 여기 좀 괜찮아? 아.
음. 여긴 좀 뜨겁다.
음.
언제랑 거- 여기랑 어디가 더 많아?
근데 어제 좀 따뜻해가지고 좀 비교 대상이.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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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으면 될 것 같아.
야, 가- 좋았다. 옆에서 먹어보자. 여기, 여기, 여기.
마사지 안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래? <laughs> 좀 더 가? 여기, 여기? 오케이. 한 입 해봐. 아이고.
뭐야?
뭐야?
아.
응.
뭐야?
어, 뜨거워. 응. 어, 뜨거워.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어.
너도 네가 들고 먹어. 뜨거워.
야, 존나 맛있다. 아, 고마 뜨거.
응.
오.
뜨거워?
오.
존나 맛있어.
이게 샹창이 인기라.
음. 음, 음. 음.
야, 아.
음.
음!
존나 맛있어.
어때?
이런 단맛. 음, 맛있다.
원래 먹었던 거랑 다르다.
그래, 어제 진짜 소세지였어.
응.
와, 이거 닭이야?
이 2,000원이래.
이거 2,000원? 나쁘지 않다. 야, 한국에서는 무슨 납작한 거 존나 맛대가리 없는 거 있잖아.
이것도 있잖아.
어, 맛있겠다. 나 하나 먹어볼래. 숯불 향 날 것 같아. 어, 아니야, 대만 향 나. 어, 대만 향. 음, 음,
음, 음, 음.
아, 매워, 매워. 매운 거 뿌려달라고 했어.
음, 맛있다.